예. <clears throat> 예. 예. 예, 2021년 3월 2일, 예, 저녁 7시 30분이 되었는데요. 이 태고사의 새발견과 무사상과 철학과 종교, 예, 이 측면에서 오늘 이제 두 번째 강의로서 이 환국의 그 무사상은 어떤 형태로 이제 발전돼 갔는가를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던 내용을 제가 읽어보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무사상, 무당, 무속 뭐 이런 내용을 하게 되면은 먼저 선입견부터 이제 있게 되는 것이죠. 예. 막 굿하고 푸닥거리하고 막 기타 이러면 징치고 막 이렇게 장구치고 막 이렇게 하면 이게 뭔가 뭐냐면 우리들 의식 속에서 좀 뭔가 산만하고 또 정제되지 않는 이 광대들 내지 예인들, 기예인들이 우리와는 상관없이 일종의 하나의 미신적인 요소로서 뭐냐면 이해해서 우리가 받아들이는 그런 요소를 우리가 교육을 통해서 그렇게 이제 훈련이 되어 있는 것이죠. 예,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환국의 무사상은 크게 남방문화권과 북방문화권으로 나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남방문화권과 북방문화권과 교차되어 있는 그 곳이 뭐냐면은 이 제주도인 것입니다. 제가 이 제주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잠깐 해야 되겠죠. 이 제주도는 최근자에는 현대의 제주 4.3 사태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이 제주 4.3 사태에 이승만 정부가 <clears throat> 그 인민위원회에 있는 사람들 소위 말하는 뺄경이로 공산주의자를 몰아가지고 그 제주도에 있는 도민을 양민을 무고하게 뭐냐면은 그 사살했던 국가가 폭력을 저질렀던 유일한 뭐냐면은 또 곳이고요. 또 제주도와 뭐냐면은 큐슈 지방, 일본의 큐슈 지방과 지금 현재 가야 문화권과 마하 문화권이라고 하는 전라 문화권은 같은 문화벨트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제주도와 뭐냐면은 제주도의 4.3 사태와 제주도의 4.3 운동과 그 다음에 그 1979년도에 부산마산 부마사 항쟁과 그 다음에 1980년도에 광주 민주화 운동은 이게 한 뿌리인 것입니다. 예, 한 뿌리란. 그리고 이 제주도는 원래는 남방문화권적 요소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BC 2, 3세기에 북방에 있는 동호인들이 제주도에 들어가서 지배자가 되면서 북방 문화에 있는 그 강신무, 소위 말하는 강신무죠. 북방 문화권은 강신무죠. 하늘에서 내려꽂는 사상인 것입니다. 천재사상, 천신사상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땅에 내려꽂는 사상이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호인들이 북방 그 지배자들이 들어가면서 제주도는 남방문화권의 피지배 계급과 북방문화권의 뭐냐면 지배계급이 공존하면서도 서로 교류해 있는 유일한 뭐냐면은 그 곳이다. 그리고 제주도는 땅이 크기 때문에 한 나라의 역할을 할 수가 있는 정도의 그런 문화 배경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그래서 제주도는 세습무와 강신무가 혼합되어 있는 옛 해양문화권에 뭐냐면 바탕을 두고 있는 것으로서 이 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제주도의 무 사상을 이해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발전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환국사 복원사업으로서 제주도의 뭐냐면은 이 무 사상이 앞으로 우리 그 이 환국사의 뭐냐면은 태고사의 복원사업으로서 매우 소중하고 중요한 뭐냐면은 역할을 한다. 거기에 뭐냐면은 제가 알고 있기로 진성기 뭐냐면은 선생이 이 부분에 아주 독보적인 뭐냐면은 그 책과 공부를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고, 저도 그 책을 뭐냐면은 가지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 뭐냐 앞으로 저도 많은 시간을 좀 할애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제주도는 무당을 신방이라고 이름 부른다. 이걸 먼저 이야기해 드리고 제가 이제 남방문화권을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남방문화권은 그 항상 이야기하지만은 사라진 무제국 순다대로 순다환인에서 출발했어요. 말레이 반도와 그 인도네시아, 필리핀을 거쳐서 베트남 남부와 그 다음에 중국 남부와 대만을 거쳐서 지금 현재의 제주도 큐슈 지방, 그 다음에 신안 앞바다, 그 다음에 흑산도에 걸쳐져 있는 우리의 옛 뭐냐면은 문화권을 일컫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는 세습무를 바탕으로 하고 있고요. 즉 무당이 세습된다는 것이죠. 누구를 통해서? 엄마와 딸을 통해서, 예, 외가를 통해서 이제 세습이 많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역은 뭐냐면 전라도 그 지역을 담고 있고, 옛 뭐냐면은 그 마한문화권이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왜 마한문화권이라는 것을 굳이 뭐냐면 여기 설명하고 있는지 제가 그 이해를 하실 수 있고요. 무당의 이름을 우리가 당골이라고 부르죠. 예, 그 대신 이제 북방문화권은 강신무인데요. 천축 한의 시대에부터 출발해서 <clears throat> 그 북극성 사상, 북두칠성 사상, 삼신 할머님, 그 다음에 이런 그 사상들이 이제 자리 잡게 되는데요. 이 천제 사상이죠. 천제, 하늘에 제사 지내는 사상. 즉 이 북방문화권은 하늘이 땅에 내려꽂는 사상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당도 뭐냐면은 강신무가 되는 것이고요. 여기는 북방 시베리아 샤먼과도 밀접한 관련성이 있는 것이고, 함경도 지방, 그리고 우리 한강 이북 지역을 하고 옛 고구려 고조선 지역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죠. 여기에 이름은 만신이라 부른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뭐냐면 무사상을 두고 남방문화권, 북방문화권을 두고 이 무사상이 도대체 어떻게 뭐냐면은 발전되었는가를 가지고 학설이 두 개가 나눠진다는 것이죠. 크게. 자, 그러면 이 무속, 무당, 그 다음에 이 무사상은 우리나라의 민중들이 고유한 사상체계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니다. 이 한국의 무교와 무당과 무속은 뭐냐면 동북아시아에 있는 원시 종교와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고, 이것이 샤머니즘의 북방 시베리아의 뭐냐면 샤머니즘과도 매우 일부러 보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시베리아 샤먼 신앙 체계와 맞지가 않고, 이 무당은 뭐냐면은 샤먼과는 관계가 없다는 견해죠. 관계가 없다는 견해죠. 이것이 뭐냐면은 그 임재석 선생과 조홍윤 교수가 이제 그 지적을 했는데요. 제가 뭐냐면은 지금 이제 이 그리스도교와 무교라는 책을 뭐냐면은 제가 선물해서 지금 읽고 있는데, 이 페이지 뭐냐면은 52페이지에 보면 <clears throat> 52페이지 보면 우리 뭐냐면 그 임재석 선생과 조홍윤 교수님이 그 무당은 뭐냐면 북방 시베리아 샤먼과나 밀접한 관련이 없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그 정리해서 읽어보면 우리의 무속은 일반 민중이 현세적 생활 속에서 경험하고 탐구하여 얻어진 각종 지식과 기술 그리고 사고로 만든 말하자면 인간의 모든 경험 내용이 침전된 민족 고유의 집단적 요소로서 구성된 신앙체계이다. 이것이 뭐냐면은 임재석과 우리 조홍윤 뭐냐면 교수님이 그 지지하는 학설이라는 것이죠. 그에 반해서 아니다. 한국 무기는 동북아시아의 일대의 보편적 종교 원시 종교에서 사모님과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 이것이 뭐냐면 우리가 그 유동식 교수와 뭐냐면 김성래 교수신데요. 요 내용도 뭐냐면은 제가 한번 읽어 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무교는 시베리아 샤머니즘 사이의 보편성을 전제로 하면서 동시에 한국 문화를 통하여 형성된 한국적 특성을 지닌 한국적 샤머니즘이라 정의하고 있다. 그래서 무당은 샤머니즘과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 이런 내용을 이제 우리 그 유동식 선생 교수와 김성래 교수가 이제 지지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아까 앞에서도 설명했다시피 우리는 이 무사상과 철학과 종교를 이해하면서 남방문화가 북방문화권을 교차하고 있다는 점을 항상 염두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만 이해하게 되면 태고사와 상고사를 이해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 우리의 남방문화권의 세습무와 북방문화권의 뭐냐면 강신무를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그 환국문명학술원에서는 이 무사상과 철학과 사상을 어떻게 이해하느냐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환국문명학술원의 그 견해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우리의 환국사의 연구는 태고사의 역사 남방문화권과 상고사 강역과 북방문화권이죠. 교차하기 때문에 자연신앙의 정령신앙인 애니미즘이라 그러죠. 정령신앙을 우리가 애니미즘이라 그러는데요. 이런 다신교적인 자연신을 받들고 있으며 이거는 이제 남방문화권을 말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뭐냐면 일본의 신도 문화가 잘 설명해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해양적, 농경문화적 정착생활과 함께 전라도를 중심으로 하는, 전라도를 하면은 제주도, 그 다음에 흑산도, 그 다음에 경상 가야문화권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를 중심으로 하는 백제문화권에서 모계사이의 유속과 세습무가 자리 잡았다는 것이죠.
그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이 세습무의 가장 큰 특징과 그 다음에 남방문화권의 가장 큰 특징은 가정의 화목이라는 것입니다. 가정의 화목. 예, 이거 명심해야 될 부분입니다. 예, 가정의 화목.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반면에 천축하는 시대의 북방강역에서 하늘과 인간의 교접자로서의 뭐냐 중개자인 천제와 천신을 받들면서 하늘에서 내리꽂는 자연관, 그 다음에 그 신령관, 그 다음에 세계관, 이런 것들이 뭐냐면 강신무를 낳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강신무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예언자적 기능이라는 것입니다. 예, 예언자적 기능 것이다. 즉 다시 말하면 상당히 뭐냐면 정치적이라는 뜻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의 그 사상은 한국 문화의 그 사상은 바로 뭐냐면 가정 화목과 예언자적 기능으로서 뭐냐면 정치적인 예와 도를 뭐냐면은 동시에 가지고 있는 우리가 그 나라이다. 이 환국사 복원사업은 바로 남방문화권의 가정의 화목과 북방문화권의 뭐냐면 정치적 뭐냐면은 예와 도를 그 함께 뭐냐면은 우리가 공부하는 것이다. 이것이 뭐냐면은 한국사의 얼과 혼의 뭐냐면은 문제이다. 이것을 뭐냐면 제가 그 태고사의 새발견 환국사의 무사상과 철학과 종교라는 이름으로 예, 오늘 두 번째 강의를 제가 마치고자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